Get in 승용차에 타라. Get in 지하철에 타라.
Get in.
Get on 타려면 버스에 타라. Get on 타려면 열차를 타라.
Get on.
Get in 승용차에 타라. Get in 지하철에 타라.
Get in.
Get on 타려면 버스에 타라. Get on 타려면 열차를 타라.
Get on. Get on.
Get in 승용차에 타라.
Get in.
Get in 지하철에 타라.
Get in.
Get on 타려면 버스에 타라.
Get on.
Get on 타려면 열차를 타라.
Get on.
Get in 승용차에 타라.
Get in.
Get in 지하철에 타라.
Get in.
Get on 타려면 버스에 타라.
Get on.
Get on 타려면 열차를 타라.
Get on.
그래요. 우리는 get in 또는 get in 그러죠. Get in. 꽃게가 살아나와 가지고 승용차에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막 뛰고 있어요. Get in 승용차에 타라. 우리가 이제 무슨 택시나 자가용들 승용차에 타라 그럴 때는 get in 그러잖아요. Get in.
또 뭐 지하철 타다 그럴 때도 get in 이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렇죠? 그래서 개가 뛴, 꽃게가 뛴 승용차에 타라,
Get in.
꽃게가 뛴 지하철에 타라.
Get in.
자, 이번에는 get on인데요. Get on 또는 get on. Get on은요, 버스에 타라 그럴 때에
Get on.
열차에 타다 할 때
Get on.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이 get in과 get on의 차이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면서 표현법도 되지만 또 어법 공부도 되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승용차에 타다와 지하철에 타라 할 때는
Get in.
버스에 타라와 열차에 타라 할 때는 그 내용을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Get on.